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아르메니아 대 웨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르메니아는 라트비아 원정에서 패하며 본선행이 어려워졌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웨일스, 크로아티아와 같은 승점을 기록할 수 있었는데 라트비아 첫 승의 제물이 됐다. 그래도 아직은 가능성이 남아있다. 사우디 알파테흐의 공격을 이끄는 셀라라얀을 비롯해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나서야 한다. 웨일스는 최근 선전으로 인해 이 위로 올라섰다. 승점 십육 점의 튀르키예가 이미 본선행을 확정지은 상태인데 크로아티아의 승자승에서 앞서 있기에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승리하면 자력으로 본선에 갈 수 있다. 단, 크로아티아보다 일정은 다소 타이트하다. 이번 일정에서 눈에 띄는 선수는 챔피언십에서 뛰고 있는 리즈의 암파두와 다니엘 제임스, 입스위치의 브로드헤드 등이 있다. 제공권 장악이 되는 본머스의 키퍼 무어는 최전방에 나설 것이다. 접전을 본다. 웨일스가 전력상으로 다소 앞서는 건 사실이지만 이 경기는 원정이다. 또 아르메니아 상대로 홈에서 사고를 허용하며 패한 안 좋은 기억도 있다. 그래도 중앙에 나서 경기를 이끌 암파두가 아르메니아의 중원 상대로 밀리지 않을 것이기에 승점 한 점을 따낼 수 있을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